57입니다.
예, 예, 예. 성함은?
성함은 김대성입니다.
김대성님이시고, 예, 예, 예.
2009년에 뇌경색이 걸렸어요.
음, 음,
아니, 뇌전증이 걸려서요.
아, 뇌전증이, 어,
병원에 갔더니 뇌종양 걸렸습니다.
어,
항암하고, 이제 수술하고 항암하고 완치됐더니 3년 뒤에 2002년, 아니, 2002년, 아니, 2012년 3년 뒤에 또 수술을 했습니다.
아니, 아까, 예, 또 뇌수술을,
네네. 수술하고 항암하고 또 했습니다. 완치됐습니다.
다시 또 수술해서 또 나았고, 예.
네. 2023년에
그러면은 근 10년이 너무 지나가지고, 예, 예.
네네.
2023년에
2023년에 뇌경색이 걸렸습니다.
뇌경색이 이번에는 뇌종양이 아니고 뇌경색이, 어,
네, 뇌경색이 걸려서 이렇게 안면, 오른쪽 안면 마비가 걸렸습니다.
마비가 돼. 마비가 왔구나.
수술을 받기 전에는 온몸으로 좀 저거 치료받았었는데 이 손도 못 댔습니다. 참 2005년, 2025년 8월 달에 우연히 기회가 됐습니다.
2025년 8월이면은 지금 한 달 전, 한두 달 전, 두 달 전에,
예, 두 달, 예, 딱 10달, 10달, 10주 됐습니다.
10주,
예, 그전에는 누워만 있었습니다. 예.
어, 아, 움직이기가 힘들었고,
네네. 치료받고,
어,
저 팔다리를 주물러 주고,
어,
그랬는데, 우연찮게 최영섭 회장님께서
어, 어.
저거,
여기 와서 조금 보충 설명을 하시지 뭐.
그때부터 이제 맨발을 시작한 거예요.
맨발 시작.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맨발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8월 달부터, 어,
예.
예, 얼마 안 됐어.
10주 전부터
어,
누워만 있었습니다. 예. 10주 전부터 그런 이렇게
어, 어, 어,
왔다 갔다.
처음에는 걷지 잘못해가지고
예,
어,
산에서 거의 이렇게 발을 많이 찧어서 발가락 피를 질질 흘리면서 맨발을 같이 했어요.
예, 예.
처음에 왔을 때.
어.
피가 났습니다.
근데 어떻게 알게 됐어요?
예,
어떻게 아시게 됐어?
어떻게 맨발을 알게 됐냐고.
아니, 그러니까 우리 최지혜 회장님을 어떻게 만났냐 이 말이지. 아니, 가까이 와서 이제.
근데 산에 어떻게 왔냐고 그걸 물어본 거야.
예. 아, 약손 체형관리
어, 어, 아, 누가,
여기 주말로 데서 소개를 해줬다.
주말에
아, 소개를 해줬구나. 가서 맨발
주말
예.
해보시라고.
주는 데서 소개해 줘서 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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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2달 동안 맨발을 하루에 얼마나 하셨어요?
예. 3시간, 한 4시간 됐습니다.
3시간, 4시간을.
4시간.
그래서 지금 어떤 변화가 지금 생기고 있어요?
그전에는 누워만 있었는데, 8월부터 시작해서 완치대가 되고,
어, 어, 어. 저는 이게 이렇게, 저는 이게
손도 마음대로
치료받고, 예, 지금 그거 안 됐습니다.
안 됐고, 지금 팔 한번 들어보세요. 팔도 들 수 있고, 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와. <laughs> 이게 이런 현상이 맨발 하면서 며칠 만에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10주 됐는데 며칠, 예를 들어서 뭐 변화가 맨발 하면서 매일 며칠 정도 지나면서 어떤 변화가 생겼느냐 이
얼마 전부터 변화가 왔냐?
3주 되다가,
말. 에?
3주.
3주차에 돼서, 예, 예, 들기 시작했습니다.
발을 들기 시작했고, 자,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예,
우리 저 조옥수님 그 저 반신마비 되신 분이 3주 되니까 발을 팍팍 차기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솜방망이 같은 발이 그냥 힘이 막막 들어갔다 그래요.
예, 네네.
똑같은 지금 상황이 됐네. 아, 그 3주 지나면서 또 어떤 변화가 있었어요?
1년만 하면 뛰어다닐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곧 뛰어다니겠.
아이고, 에?
촬영도 잘 하고 있어요. 촬영 맡았어요. 우리 팀에.
촬영,
예, 촬영해줘요. 그래서 계속 수시로 올려줘요.
삼각대 들고 다니면서.
예, 삼각대 전문.
아, 유튜브 영상까지도 하시는가 보구나.
예, 아까도 회장님 저기 할 때 다 찍고 있더라고요.
아이고. 아까 저기 밑에 강의할 때 그 옆에 놓고, 아, 그분이야.
예.
예.
아이고. <laughs> 아이고.
봉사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좋은 일 많이 하고 있어요.
봉사도. 자, 이게 봉사를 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은, 어제 우리 한악에 거기서 6박 7일간을 이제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첫날 갔었고, 어제 이제 끝나는 날 갔었는데, 거기 계시는 분들 전부 다 좋아졌고, 근데 특히 내 눈에 들어온 게, 거기 봉사하시는 분들, 막 도와주시는 분들, 그분들의 얼굴이 완전히 그냥 천사예요, 전부 다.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부엌에서 음식을 장만하시는 그 여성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이 자궁암으로 이 한악의 바닷가에 와가지고 치유하려고 본인이 왔는데 너무 좋으니까 그냥 거기 눌러 앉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봉사하겠다. 그래가지고 봉사를 하고 있어. 그런데 얼굴이 막 완전히 어제 막 너무나 이뻐가지고 너무나 지난번 봤을 때보다 훨씬 좋아졌다 그랬더니, 아, 종양도 다 없어졌어요. 그래. 그래서 어제 막 여러 가지 너무 바쁜 바람에 제가 촬영을 못했는데 다음에 가서 이제, 근데 이게 바로 봉사하고 사랑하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사람들에게 그 복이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유튜브로 이렇게 봉사하시고 그러면은 그게 전부 다 자신의 치유로 돌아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2달 만에 이런 막 엄청난 지금 발전이, 개선이 있었고, 10주 만에, 10주 만에 이런 개선이 있었고, 병원은 다니세요?
네네. 10주 만에. 예. 병원도 다니고 있어요.
다니고 있고, 병원에서 뭐라고 그래요, 선생님이?
계속 오라는데, 안 가려고요. <laughs>
<laughs> 특별히 뭐 의사 선생님이 뭐 하시는 일이 없으시구나.
네.
아, 그냥 와서,
약은 먹고 있는데, 안 가려고요.
자, 이게 이제, 뇌경색 이런 약은 대부분 그 혈액 희석제거든. 그러니까 뭐 와파린이나 쿠마딘이나 무슨 뭐 아스피린이나 뭐 이런 종류의 약이에요. 근데 사실 우리 맨발로 걸으면은 아까 제가 설명했지만은 접지 효과로 그 자체로 혈액이 자꾸 묽어지고 희석되거든. 그러니까 맨발로 걸으면은 완벽하게 정상으로 희석이 돼요. 이게 지나치게 희석되는 것도 아니고 딱 정상적으로. 근데 이 상태에서 약을 계속 투약을 하면은 너무 묽어져 버려요. 그럼 나중에 어떤 증상이 생기냐면은 상처가 나도 혈액이 굳질 않아요.
예.
그리고 기립성 저혈압 이런 게 와. 그러니까 혈압이 너무 너무 묽어져 버리니까. 그러니까 맨발 안 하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그 약을 처방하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맨발을 하잖아. 그래서 임상 논문에서는 맨발 하시는 분은 그런 약을 먹었을 때 의사하고 상의해가지고 약 복용량을 줄이거나 끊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안 가려고 그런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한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지금 아마 혈액 검사를 하면은 혈액 자체가 충분히 지금 묽어져 있고 더 이상 경색될 그런 위험성이 없기 때문에 약을 안 드셔도 된다 이렇게 아마 말씀하실 겁니다. 예. 자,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